이런 거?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 댓글을 남겨주시면 하루에 한 분 고정 댓글로 별소자 조이스킨과 한정판 에메랄드 크로마를 드립니다. 이메일은 포함하지 않으셔도 돼요.
오리아나 어떻게 이겨. 아, 니달리 갱 언제 와? 벌써 이 분이 다 돼가는데 갱을 안 오네. 아, 제발. 응? 저기다 불을 써. 안돼 안돼 안돼. 그라가스는 좀 그래. 그라가스 안 왔으면은 이거 그냥 플래시 써서 잡았는데.
퍼스트 블러드.
우리 bottom 왜 퍼블 따였어요? 이렇게 오리아나 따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블라디. 이거 킬각 나오는데. 땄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어디 오리아나가 이렇게 견제를 해. 플래시도 없고 힐도 없으면서. 솔킬을 따도 이득을 못 봐. 아, 얘 잠깐만. 아, 이거 기동신. 기동신이 중요한데. 음, 어쩔 수 없다. 그래도 티아멧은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리아나 플래시 언제니? 이 분쯤, 이 분쯤 오리아나 플래시 빠졌으니까 이제 돌겠다. 아까처럼 아비를 통해서 들어가는 건 좀 안되고, 이렇게 걸어가서 오리아나 Q를 안쪽으로 유도하고 한다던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적의 뒤를 노리면서 라인 푸시를 같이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하면 오리아나가 또 라인 밀기 껄끄러워지죠.
나이스. 달아요. 그라가스 배치기 예측해서 플래시로 피했는데 그라가스가 <laughs> 플래시를 배치기를 저렇게 써버렸네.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는 파이크 처형골드. 좋습니다. 아, 오리아나가 근데 지금 궁극기를 안 쓰고 죽었죠 아마? 기동신에 틈날 단검하고 롱 소드 두 개? 아야야야. 좋아요. 아주 무난하게 이기고 있어요. 이거는 그냥 미드 라인 빠르게 푸시해주는 게 용싸움에 훨씬 도움돼요. 언제나 용싸움 할 때는 유리한 건 미드 라인 먼저 푸시해놓은 쪽이라. 아, 이거 레오나 이속이 너무 빨랐는데? 빈틈을 찌르는 그랩이었는데. 여기서 그냥 바로 원거리 세 개 정도는 버리고 bottom 로밍 가도 돼요. 아, 싸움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싸워봐, 싸워봐. 니달리가 미드 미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쟤네 너무 따라가고 싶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레오나 위치 파악 좋았는데 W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십이 분에 억제기 포탑까지 밀어버렸는데 근데 우리? 궁 없지 않을까? 나이스. 이거 화염용 먹자. 화염용을 먹으려면 오리아나를 따야 되는데 오리아나가 아마 여기서 화염용 쪽으로 무빙을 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까 씨에스는 버리고 오리아나를 따러 갑시다.
나이스. 오리아나 솔킬. <laughs> 미드 삼 차 포탑까지 밀려있어가지고. 아, <laughs> 암살하러 다니기 너무 좋은데? 오리아나가 뭐 어쩔 거야. 죽어야지. 와, 근데 이거 그러면은 상대 미니언한테 죽는 거 아니면은 이 미드 미니언들은 안 죽는 거 아니야? 이건 또 참 대박이네.
포탑 방패가 곧
중간에 들켜버렸어. 아, 왜 이렇게 세? 오리아나도 땄죠?
사라집니다.
가자. 쭉 내려가자. 쭉 내려가자. 처형은 못했지만 게임은 끝났네요. 그래서 드락사르까지 나오면 누가 어디에 언제 어떻게 있든지 죽이러 갈 수 있는 미친 파이크가 완성되는 거죠. 십오, 십오 분밖에 안 됐는데 템이 이렇게 나왔다? 그럼 뭐 상대팀 입장에서는 이제 파이크 W가 켜지는 소리가 들린다? 재앙인 거지. 끝이지. 목숨 포기했지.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게 빠르죠. 괜히 반항하다가 죽어봤자 씨에스 그동안 못 먹는 거밖에 더 안 되거든. 잭스 노플?
미쳐 날
컷. <laughs> 딜이 너무 세나. 그냥 이거 상대방 할 거 없는데? 그냥 만나면 원콤이야. 잭스도 방금 평타 맞고 어? 이게 아닌데 하고 <laughs> 플래시 쓰고 도망치는 거 보셨죠? 지금 뭐 처형골드 사천이백 골드 만들어내서 그냥 사실상 미드에 가만히 대기하고 있다가 어디 보이는 애 있다? 그러면 그냥 W 키고 달려가서 끝내면 돼요. 목숨은. W 키면 지금 이속 증가량이 백사십 퍼센트인데 사실 뭐 루시안 여기서 보인다? 그럼 미드 중간에서 W, W랑 요무 키고 달려가면 죽어요. 이런 거?
이렇게. 나 quadra kill 하면 안 돼? 랜턴 없니? 나이스. 아! 이걸 quadra를 뺐네. 지지.